볼트 규격표이고요. 보통 이쪽에 보면 M10, M12, M14, 16, 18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D1, H, 뭐 C, D, R, D, K, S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제일 끝에는 길이 나와 있고요. 길이 같은 경우는 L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볼트 머리 부분의 크기가 이쪽에 B로 나와 있죠. B가 이 부분에 있으니까 라쳇을 사용할 때, 스파나를 사용할 때는 이 미리를 보고 이 거리를 보고 사용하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M12라고 하면 19mm 라쳇을 쓰면 되겠죠. 그리고 이렇게 위에 모서리 부분도 여기 이런 식으로 C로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. C로 되어 있으니까 뭐 금방 19라고 생각하면 21.9네요. 참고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 부분을 볼트 머리라고 하고 이 부분을 볼트라고 하잖아요. 볼트 부분의 크기는 여기 소문자 d, 소문자 d나 이렇게 파이 해가지고 D1 이렇게 표현이 돼 있으니까 소문자 d가 어디 있나요? 여기 D1은 여기 있고 소문자 d가 어디가 없지? D1 보시면 이걸로 거리를 확인하시면 되고, 소문자 D가 어디 있나요? 못 찾겠네. 아, 여기 있다. 나사의 호칭 이 부분이 이거겠죠. M8, 10, 12, 14 이 부분을 말하는 거겠죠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리를 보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